얘들아 깨어있처럼 우리가 안보이나봐 우리가 했던 대로만 하면 돼 최대한 최대한 무섭고 재밌는 표정으로 알겠어 대장 자, 시작해 시작해 폴이 바보야 가 지져 안개가 자욱해 또 삼켜버리 어둠의 어둠의 안경 틀 아우 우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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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우우집우우우우우우 너무 긴거 아니야? 너무 짧다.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카난달 찾아왔던 다부했다 잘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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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다 잘했다. 잘했다. 피했다 잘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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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

이렇게 이기지 아, 못하는 거야. 주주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왼쪽으로 손 남는 사람 박수 쳐도 되는 네 중간으로요 네. 오른쪽으로요 네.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랍니다. 타타! 안녕!